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이유와 목적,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이유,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목적, 어, 이게 뭔가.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이 됐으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 됐으면은 이게 분명해야 된다고 제가 계속 이야기했죠. 어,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그냥 예수 믿기 전에 가졌던 인생의 관심이라든가 그런 욕심이라든가 그걸 그대로 가지고 어, 변화되지도 않고 그렇게 산다면 어, 예수 믿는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은 어, 우리에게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나의 삶의 이유와 목적에 대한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 되고, 내가 앞으로 남은 인생을 뭘 위해 살다 죽을 것인가에 대한 것도 분명해야 돼요. 안 죽으려고 바둥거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고 뭘 위해 살다가 죽을 것인가, 어, 그게 분명해야죠. 주님 부르시면 가야지 뭐 안 갈 인생이 어디 있어요. 어, 언제든지 주님 부르시면은 어, 우리 하나님 만나는 게 소원 아닙니까? 그렇게 꿈에도 우리 만나고 싶은 하나님 품에 가는 거, 그게 뭐 이렇게 나쁜 건 아닌데, 예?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은 예, 우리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 그 이유를 다 하면은 떠나는 겁니다. 이 세상. 더 이상 살 의미가 없잖아요. 어. 자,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마감하면서 어떻게 보면 꼭 이십 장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십일 장이 이제 한 장이 더 있는데, 이 요한복음을 마감하면서 자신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 다른 복음서에는 이렇게 밝히지 않는데 요한복음에는 분명히 밝혔어요. 내가 왜 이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이 복음서를 기록했는가, 목적을 밝혔는데 두 가지, 두 가지 목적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에요. 이 두 가지가. 자, 첫째는 뭡니까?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래요? 삼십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했으나, 많이 행했으나. 요한복음에는 어, 여섯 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일곱 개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기적이라고 하는 표적을 본다면 한 일곱 개 정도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러나 일곱 가지만 예수님이 기적을 행한 건 아니겠죠. 제자들 앞에서 엄청나게 많은 기적을 행했다는 거예요. 많은 기적을 행했지만 사도 요한은 그걸 다 기록하지 않고 그 중에서 일곱 개 혹은 여섯 개라는 사람도 있어요. 여섯 개 혹은 일곱 개의 표적만 내가 기록했다. 기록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 이유를 밝히고 있죠. 이유가 뭐예요? 너희로 하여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이게 첫 번째예요.
믿게 하면, 믿게 하려고 이거 썼어요. 믿게 하려고. 뭘 믿게 하려고? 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여기는 표적들을 기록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믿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너희로 또 믿어. 또 믿게 하려 함이에요. 뭘 믿어요? 믿어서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게 중요한 거죠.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 두 가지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 지금 어, 이 아침에 일흔두 번, 어제, 어제까지 일흔두 번에 걸쳐서 새벽에 설교를 했는데 한 세 달 정도 아침에 쫙 말씀을 길게 해가지고 세 달 전 한 얘기는 벌써 잊어먹었지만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거기서 또 시작해서 많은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이제 요약하는 거죠. 이 말씀을 내가 왜 다 기록했고 그 가운데 꼭 표적이라 해서 무슨 여섯 개 표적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요한복음 전체를 내가 왜 다 기록했냐면은 그 기록한 이유가 딱 두 가지. 믿게 하기 위해, 믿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하는 것이고 그런 믿음으로 너희가 생명을 얻게 하려고 하는 이 두 가지 목적으로 내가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제가 그 옛날에 거의 이제 한 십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요한복음 주일날 아침에 강의를 했죠. 그때 더 길게 강의를 했어요. 거의 한 팔십 회 걸쳐서 강의를 했는데 어, 강의를 할 때 그 초창기에 이제 막 우리 교회 나오시던 집사, 분이 한 분 계시죠. 초신자로 이제 처음 난생 태어나서 처음으로 교회 나오던 그분이 요한복음을 한 일 년 육 개월 이상 설교를 들었죠. 진짜. 다 설교를 듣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어요. 그 우리 교회 지금 안수 집사님이 됐어요. 할렐루야. 근데 그 생각이 나요. 요한복음 안수 집사님 됐어요. 처음으로 나온 건데 그 친구들이 말하길 그, 그 양반이 교회 나간다니까 친구들이 다 너 언제까지 교회 가나 보자 그러는데요. <laughs> 교회 가기 전까지 그렇게 기독교를 욕하고 친구들 모이면 그러던 사람인데 나와서 진짜 요한복음 강해를 듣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됐고 영생을 얻게 됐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큰 보람으로 느껴요. 뭐 그분만 그랬겠습니까? 눈에 보이니까 제가 이게 기억이 나요. 여러분, 이 요한을 보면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한 그 목적이 분명해요. 이 책을 써서 내가 좀 잘 팔려가지고 뭐 요새로 말하면 유명한 작가가 되고 돈도 많이 벌고, 예? 그럼 이 작가들이 한번 그 책 써서 베스트셀러가 되면은 그 인세가 칠십 년 간다래, 칠십 년. 이 작가들이. 그러면 삼 대가 먹고 살아. <laughs> 삼 대가. 예? 음반은 뭐 몇 백 년 간대, 얼마 간대. <laughs> 한번 이게 계속 음원. 여러분 노래방 가서 한번 이렇게 딱 틀으면 어떻게 돼요?
그 딱 들을 때마다 그 부른 작곡한 사람한테 돈이 가요. 하나 딱 누를 때마다 <laughs> 돈이 가요. 그 사람에게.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다 판권이 보호, 보호돼서. 옛날에 엉망진창이었지만 지금 다 그렇게 돼 있어요. 한번 클릭해서 뭐 다운받거나 이러면 다 돈이 가게 됐어요. 음원값이. 물론 불법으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뭐 상관없지만은 이 요새는 뭐 책도 그렇죠. 책을 써서 내가 이 베스트셀러 책이 한 권 써고 백만 권이 팔리면은 여러분 아파트가 하나 살 수 있어요. 아파트를. 십억 이상 벌 수 있어요. 예? 베스트셀러 작가가 백만 권 <laughs> 이렇게 막 팔리고 그러면은, 근데 내가 이 책을 쓴 건 그렇게 해서 유명해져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게 목적이 아니고, 분명해 이 사람은. 이 책을 쓴 목적이 이 책을 읽는 사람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하는 것과 이 책을 읽는 사람이 영생을 얻게 하려고 나는 그 두 가지 목적 어, 위해서 이 책을 썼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의미와 목적이 이와 같아야 된다. 이와 같아야 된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산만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좀 목적을 이렇게 움츠리세요. 너무 공사가 다망한 사람이 있어요. 예? 여기 가고 저기 가고 계모임 가고 여기 가고 정치 모임 가고 너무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자기 인생에 집중을 하지 못해. 내가 인생을 정말 중요한 곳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인생이 너무 산만해. 이걸 다 가지쳐. 가지쳐야 돼. 기독교는 좀 삶이 심플해야 된다고 봐요. 너무 여기저기 많이 하면은 언제 이 사람이 교회 가서 봉사하고 전도하고 언제 하겠어요? 언제 하겠어요? 인생이 딱 산만하지 말고 정리된다. 오늘 두 가지 목적, 두 가지 목적. 뭡니까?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오늘도 나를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만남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나 때문에 나와 이야기하다가 영생을 얻는 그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일에 힘쓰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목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어요. 요한은 왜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려. 그리스도는 메시아라 그랬죠? 그리스도는 헬라어. 헬라어 크리스토스를 그냥 이렇게 음역, 음역, transliteration, 발음 나는 대로 우리말로 쓴 거예요. 그리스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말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입에 붙어 있을 뿐이지, 이건 그리스도라고 번역을 하면 안 되고 성경의 뜻을 살리려면 히브리 말로 번역 읽어요. 메시아입니다. 예수 메시아예요. 그래야 싹 들어오지. 그리스도가 뭐예요 도대체 그리스도가? 에? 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뭐 이렇게 해석을 해서 이렇게 하는데 예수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어쩌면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기다렸던 하나님의 아들, 바로 그 기다렸던 메시아이다. 메시아. 그런데 그 앞에 뭐가 붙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 그걸 내가 너에게 가르치려고 어, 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너희가 누구냐? 신학자들이 논쟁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냐? 아니면 제자들과 예수 믿는 사람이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해당된다면 이 말씀을 읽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려고 썼다 그런 말이 되고, 이 독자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은 너희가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 메시아의 됨에 대해서 더 깊이 깨닫게 하려고 이걸 썼다 그런 의미가 돼요. 이거 나뉘어요, 학자들. 여러분 어디, 어디가 옳다고 생각하세요? 예, 양쪽 다 장로님 저기 설교를 많이 드려요. <laughs> 양쪽 다. 저는 양쪽 다라고 생각합니다. 양쪽 다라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을, 어, 정말 그분이 구원자임을 알게 하고, 이미 여러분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더 깊이 그 메시아됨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깊이 설명을 하려고. 이 설명이 다 되어 있잖아요. 지금까지 요한복음에. 예? 그렇게 하려고 썼으니까 어, 제가 설교할 때 두 가지 효과가 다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할 때 그런 의도를 가지고 설교를 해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여기 아직까지 교회 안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십 년, 이십 년 다녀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직분을 받아놓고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그분들에게는 정말 예수님을 믿, 믿는 계기가 되고, 또 예수님을 믿지만 아직 진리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하는 이 기독론적인 진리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하는, 그렇게 하려고 설교를 했어요. 자, 첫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는 유대인들을 염두에 둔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 사회에서 사역을 하셨으니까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누구예요? 여러분, 제가 늘 설교에서 알죠? 자기 민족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독립시켜가지고 로마로부터 독립시키고 경제적인 번영을 이루고 성전도 회복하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는 세계의 재편, 이스라엘이 번창하는 정치 경제적으로 어? 정치적인 자유를 누리고 경제적인 번영을 누리는 그런 나라를 이룰 메시아를 기다렸단 말이에요. 아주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메시아를. 예수님이 그 일은 안 하고, 에? 맨날 병자와 다니고 여자와 다니, 여성들 다니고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맨날 치료해주고 또 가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이거 자기들이 생각했던 메시아상에 맞지가 않잖아요. 자기들이 생각한 메시아상은 강력한 메시아가 와가지고 군대를 모아가지고 로마랑 전쟁을 벌여서 독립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런 일은 관심이 없고 내 나라는 이곳에 속한 게 아니라 그러고 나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 그러고 자기들이 생각한 메시아와 맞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예요. 어, 예수님은. 자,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을 정치적, 경제적 메시아로, 구원자로 그렇게 생각했던 이 신학운동이 성경의 유대인들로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계속돼 왔어요. 지금까지.
최근에 십구 세기 이후에 이십 세기 이렇게 들어오면서만 우리가 점검해봐도 계속 있었습니다. 유럽에서 이 예수님이 누구냐? 이 자유주의 신학이 태동하면서 예수님은 사회주의자다. 사회주의자. 자본주의와 마르크스가 나오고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대립되고 유럽에 한참 이렇게 될 때 사회주의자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사회주의를 지지한다는 거예요. 특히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 충만하니까 재산을 다 갖다가 사도들을 발 앞에 내놓으니까 사도들이 가지고 평등하게 나눠줬다는 거죠. 예? 진정한 사회주의 실천자, 예수님은 사회주의자로, 사회주의자로 봤어요. 어? 그래서 이 뭐 이름은 다 잊어먹어도 좋지만은 어떤 운동이냐면 라카츠라고 하는 사람이나 칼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 중심으로 종교 사회주의 운동이 일어납니다. 종교 사회주의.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이 지향해야 될 나라 자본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 국가라고 하는 이 유명한 신학자들이 사회주의 운동을 해요. 물론 이제 칼 바르트는 나중에 회심하고 돌아왔지만은, 예? 미국에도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이 침례교 목사인 라우셴 부시라고 하는 사람 중심으로 이 빈민, 가난한 사람, 노동자, 저 예수님 그런 사람들을 해방, 이 종교적인 착취로부터 해방시키러 온 해방자다. 이렇게 메시아를 이해해가지고 이 소위 사회복음, social gospel movement를 합니다. 이 운동이 일어나요. 미국에서 일어나요. 이런 운동이. 저 남미에서는 독재, 군부 독재 정권이 막 들어와가지고 어, 막 독재를 하니까 이 남미에서 구티에레즈나 세군노 같은 이런 카톨릭 신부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는 로메로라는 영화를 통해서 엘살바도로 이런 영화를 통해서 알려져 있는데 이 군부 독재 저, 저항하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정치적인 해방자로, 그 해방신학, 해방신학. 정치적인 억압과 경제적인 착취로부터, 자본가들의 착취로부터 어, 노동자들을 해방시키고 정치적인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신 바로 그런 해방자로, 해방자로 이해를 하는 이 운동이 일어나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이게 들어와가지고 이 유신, 박정희 대통령 유신 이후에 우리나라 민중신학이란 서남동, 안병무 이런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똑같은 해방신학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좌파가 생기게 되고, 뭐 기독교 장로교회 이쪽 계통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기독교 좌파 운동이 민중신학이라는 것이 막 어, 대두되죠. 뭐 우리나라 옛날에 문익환 목사라든가 이런 사람 지금 돌아가셨지만은 어, 운동권 애들이 옛날에 총신에 데려와서 강연하는 걸 제가 들으니까 문익환 목사님 천지신명이시여 목사 그래요. <laughs> 천지신명이시여. <laughs> 어, 그 아들이 문성근이잖아요, 영화배우. 예? 지금 그쪽에 아주 운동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의 어떤 그 사회주의자로 또 정치 경제적인 해방을 주러 온 이런 해방자로 어, 그렇게 생각을 한 운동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자, 이거는 뭐 이게 정치, 우리나라 이 민주화 과정 속에서 우리나라에 아주 그 정말 열병을 앓았죠. 열병을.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뭐 매일 이것과 함께 신학 논쟁을 해야 됐으니까 예수님과 누구냐? 계속 그렇게 됐어요. 또한 어떤 분들은 우리에게 더 익숙합니다. 예수님을 기적을 행하고 귀신을 쫓는 일을 주로 행하시는 기적의 메시아로 이해를 해요. 신비주의자들. 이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주로 기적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치고 막 이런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기독교인이라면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면 이런 일을 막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런데 이러한 주장은 오늘 요한복음의 주장과 금방 맞지가 않아요. 만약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행하는 그런 분이라, 그런 게 주된 분이라면은 요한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다 기록했겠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리기의 목적이라면, 아, 예수님이 행한 기적을 여섯 개, 일곱 개만 기록했겠어요? 몇백 개 다 기록했겠죠. 여기다가. 하지 않았다 그러잖아요. 예? 하지 않았어요. 그럼 못 쓴대요. 못 쓴대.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건강, 부, 성공과 출세를 보장해주는 그런, 그런 복을 주는 메시아로 어, 그렇게 에, 이해를 합니다. 아, 이해를 해요. 그래서 오늘날 미국에서 유행해가지고 우리나라까지 지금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강과 부의 복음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 믿었는데 사업이 망하고 뭐 몸이 아프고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그럼 다 저주받은 거라는 거예요. 예? 그 사람들 이렇게 가르쳐요. 마귀의 저주를 받았어요. 예수 믿으면은 예수님이 다 번영, 건강을 주고 돈 잘 벌게 해주고 사업 잘 되게 해주고 다 돈 잘 돼 부자 돼야 돼. 예? 그렇지 않으면 저주받은 거라. 이런 이 건강과 부의 복음이에요. 어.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이 정도까지는 주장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것들이 막 다 들어와 있어요. 예? 여러분, 물론 예수님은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 인생들이 겪고 있는 정치 경제적인 문제, 건강과 부의 문제, 인종과 성차별의 문제, 또 뭐죠? 성차별도 나오니까, 예? 오늘 또 막 흑인 신학이니 뭐 여성 해방운동, 예수님을 인종차별로부터 해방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어떤 주장하고, 여성들 또 여성운동하는 페미니스트들은 예수님 여성 해방자라고 주장하고, 이런 신학이 막 나와 있어요. 지금 막 흑인 신학, 여성 신학 뭐 말도 못합니다. 지금 요한복음을 읽질 않았어요. 이 사람들이. 요한복음을. 예수님은 물론 우리 인생들이 겪고 있는 그런 정치적인 자유, 경제적인 정의, 번영, 어, 이런 문제, 건강과 부의 문제, 인종과 성차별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 기독교 관심이 이어야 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만일 그러한 일들이 궁극적인 목적이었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그러한 일은 그냥 하늘 보좌에 앉아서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아예 하나님이신데 못 하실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성령을 보내셔서 하늘 보좌에서 다 할 수 있어요. 그런 일들은. 그런데 왜 굳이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냐 이거예요.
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하기 위해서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이 땅에 오셔야 했죠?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는 하늘 보좌에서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그렇게 하실 수가 없어요. 다른 건 다 할 수 있어요. 뭐 경제적인 번영도 줄 수 있고 정치적인 민주화도 이루어질 수 있고 성차별도 예수님 극복해 줄 수 있고 사람 마음을 변화시켜가지고 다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는 저 보좌에서 하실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공의는 죄에 대해서 심판하셔야 돼요. 제가 설교할 때 여러 번 설교했죠. 판사가 여기 살인범이 앉아있는데 나는 사랑이 많으니까 당신 무죄. 그러면 그 판사가 무슨 판사예요? 그 불의한 판사예요. 나라가 망하고 다 사회가 파괴되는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죄인을 심판할 수가 또 없어요. 왜? 사랑하세요. 자녀예요. 내 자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그 모든 죄악을 자신이 담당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아들만 보낸 게 아니에요. 아들은 와 있지만은 그 안에 성부와 성령이 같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죄악의 형벌을 다 받고 오늘 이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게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 죄를 다 하나님 내린 그 죄악에 대한 온 인류가 받아야 될 저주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받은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지을 죄까지 다. 아담부터 주님 오실 때까지 인류가 지을 모든 죄악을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그 저주를 다 받으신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죄가 사해져요. 죄가. 하나님의 공의가, 공의가 만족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 나머지는 다 부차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고 정말 이분이 구원자임을 믿고 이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저주를 다 받으시고 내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 이 복음이, 이 복음이 우선되면, 우선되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이 완성된 상태에서 그것을 내가 확실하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인권 문제에도 관심을 갖고 경제 정의나 정치적인 자유나 이런 성차별이나 이런 문제에도 관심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유럽을 한번 보세요. 유럽이 그런 경제 정치적인 자유가 어느 나라보다 더 잘 이루어졌고 경제적인 정의, 예? 평등이 어느 나라보다 잘 이루어져 사회복지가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설교 여러 번 했죠. 노르웨이나 스웨덴이나 북유럽들은 세계에서 제일 잘 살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아도 국가에서 다 먹여 살려줘요. 그런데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까, 여러분?
거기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동성연애에다가 온갖 추잡한 더러운 것들이 다 있어요. 왜? 거꾸로 됐어요. 그들은 사회복지가 되고 정치적인 자유, 우리 인간이 이때까지 추구해왔던 게 뭡니까? 정치, 예? 이 정치 사회학에서 추구했던 게 뭐예요? 자유와 평등의 실현이에요. 자유라는 게 뭐예요? 자본주의, 자유주의. 자유주의의 단점이 뭐예요? 빈부의 격차가 생겨. 빈부의 격차를 막는 게 평등주의, 사회주의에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와 평등이 완전히 실현된 국가, 이걸 추구하는 게 복지국가입니다. 유럽식 사회주의 국가예요. 이걸 북유럽들이 다 이루었어요. 거기에만 기독교인들이 관심을 가졌어요. 예수는 십자가 예수는 저버리고. 그랬더니 정말 복지국가를 이루었는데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나라가 됐나요? 거기에? 다 하나님 떠나가지고, 예? 온갖 음탕한 죄는 그 사람들 다 짓고 있어요. 그 안에. 뭐가 잘못됐어요? 예수님이 먼저 우리의 이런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는 그 신학이 단단하게 제우선권에 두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 민중신학도 마찬가지. 이게 왜 좌파운동이 되고 공산주의 운동이 됩니까? 민중신학 이런 것들이. 예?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 죄로 인해서 죽었다는 거 안 믿어요. 그냥 그렇게 사회학으로 전락시켜보는 거예요. 예수님 윤리학자로 사회학자로. 예수님은 그분의 하나님이시고 왜 이 땅에 오셨냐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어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에, 예? 구원받아야 새롭게 만들어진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걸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오늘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임을 먼저 여러분이 이 깊은 신학적 의미를 깨닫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 깨달으면 안타까워져요. 증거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연히 따라오는 게 뭐예요? 그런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돼요. 여기에 생명은 영생이라, 우리 영생. 그 영생은 뭐라 그랬어요? 올 세대의, 올 시대의 생명이라 그랬죠. 성경은 시대를 두 개로 나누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셨을 때 온 땅을 에스겔에서 배우고 있죠. 새롭게 회복하시는 새 땅, 새 시대로 나눕니다. 두 시대로. 이 시대에서 살고 있는 생명은 이 생명이. 이 생명은 어때요? 영원해요? 이 시간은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 시간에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늙고 병들고 변하게 돼 있어요. 약해지고. 그게 죽어요. 이거는. 조금만 막 힘든 일이 생겨도 막 죽을 것 같고 막 우울해지고 슬프고 불안하고 이 몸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로 믿으면 우리 하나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이 뭘 주세요? 생명을 주세요. 생명. 영생. 올 세대의 생명. 그건 뭐예요? 앞으로 우리가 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이루어졌을 때 그 땅에서 살 수 있는 생명이에요. 그 생명. 그 생명이 없으면 거기서 살지 못해요.
그 생명은 이런 생명이 아니에요. 죽지 않아요. 병들지 않아요. 약해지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시간에 종속되지 않아요. 거기는 영원이에요. 영원. 신적인 생명, 하나님 같은 생명. 그 생명을 여러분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보증금이 바로 성령이라 그랬잖아요. 바울이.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그 성령을 주셨어요. 올 세대 생명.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눈으로 볼 땐 똑같지만. 이 사람은 생명이 없는 사람이고 여러분은 생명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영생을 받았습니다. 이 땅에 소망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그 땅에 살아갈 이 새 생명에 소망 두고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생의 복음을 오늘도 열심히 증거하고 우리 유초등부는 또 성경학교 하는데 아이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이고 예수 믿으면 영생을 주는 오늘 아이들에게 잘 가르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요 구원자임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알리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그 의미를 내가 깊이 깨닫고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다 기도하세요. 자신과 전도를 위해서. 두 번째는 잠깐 있다 없어질 이 땅과 육신의 소망 두지 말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천국과 영원한 생명, 거기에 소망 두고 살게 하시고 이 영생의 복음을 오늘도 열심히 증거하고 아이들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기도합니다.